오는 3월 28일부터 30일까지 2022학년도 학생자치기구 재선거가 진행됩니다. 지난해 치러진 2022학년도 학생자치기구 정기선거에서 투표율 미달로 무효 처리된 총학생회와 단과대 4곳, 입후보자의 부재로 선거가 진행되지 않았던 단과대 2곳이 선거 대상입니다. 총학생회의 내일, 경영대학의 워너비, 공과대학의 쉬프트, 예술체육대학의 링크, 정경대학의 바로, 자연과학대학의 로그, 도시과학대학의 유스마일이 단일 후보로 출마했는데요. 입후보자의 선거운동 기간은 공휴일 및 휴일을 제외한 3월 14일부터 25일까지이며 총학생회 후보의 경우 대면으로 선거 유세를 했습니다. 아울러 3월 17일에는 총학생회 후보자의 공청회, 3월 18일에는 단과대 후보자의 공청회가 진행됐습니다. 공청회는 후보자의 기조연설과 공약 소개, 서울시립대 방송국 및 서울시립대 신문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준비한 질문과 구글폼을 통해 받은 학생 질문으로 이루어진 질의응답 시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작년 총학생회 출마 당시에는 제가 준비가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굉장히 많은 노력했고 정책 자료집에도 많은 변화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학우들에게 전부 알릴 수는 없으나 저희 선거 유세 기간 동안 끝까지 노력해서 이번 보궐선거에서는 꼭 당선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집행부원들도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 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만큼 학우 여러분이 이 노력을 알아주셔서 저희에게 꼭 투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총학생회와 6개의 단과대에서 정식 학생회의 출범이 가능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선거는 유니보트를 활용한 온라인 투표와 오프라인 투표를 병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학생 자치의 회복과 학생으로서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위해 한 표 한 표가 소중한 시점입니다. 학우 여러분의 적극적인 선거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UN Air의 김규리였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